안녕하세요. 미니 선생님입니다. 앞으로 미니 선생님 채널에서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한 꿀팁 정보들과 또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공유했으면 좋겠는 이야기를 소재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어, 그 전에 앞서서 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유아교육과를 전공을 했고 어, 현직에서 유아교육 선생, 어, 유치원 선생님으로 일을 하다가 음, 현재는 영어를 조금 더 공부하고 영어 유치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나 유치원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어, 이렇게 은근히 유치원에서 일하시다가 영어 유치원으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저의 경험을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이야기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를 말씀드릴게요. 어, 오늘은 많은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이 예비 선생님들이시죠? 그래서 예비 선생님들이 많이 여쭤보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유치원 선생님이 되셨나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들 하세요. 왜냐면 뭐 따로 나와 있는 뭐 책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들 그냥 유치원 선생님은 처음부터 유치원 선생님이 되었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먼저 유치원 선생님이 되시려면 유치원 정교사라는 자격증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정교사 자격증이 있고, 또 이제 어, 유치원에 면접이나 이런 거 보러 가시기 전에 이력서랑 그 어, 자격증을 카피한 거를 이렇게 같이 보내곤 하거든요. 그래서 어, 유치원 교사가 되시려면 먼저 자격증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자격증은 어디서 받느냐? 어, 유아교육과를 보통 전공하시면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과 또 어린이집에서 일하실 수 있는 보육교사 자격증이 같이 나와요. 물론 이 두 자격증을 갖기 <laughs> 위해서는 유아교육과에서 이제 공부하면서 어, 같이 음, 과목들도 수료를 하시고 또 실습이 있죠. 네, 저도 실습을 갔었는데 이제 어린이집 실습과 유치원 실습 이런 과정들을 다 어, 이수하시면 그때 졸업하실 때 두 개의 자격증을 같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격증이 있으면 유치원 선생님으로서 근무를 하실 수 있는데요.
어떻게 조금 해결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예비 선생님들에게 좋은 정보이길 바라며 다음번에는 어, 그럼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어떻게 다른가요? 무엇이 다를까요? 를 한번 주제로 같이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들로 같이 만날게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